문진석 의원입니다. 김정재 의원님께서 아까 발언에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특정 민간업체 아시아 디벨로퍼에게 특혜를 몰아줘서 약 3,100억이라는 개발 이익을 챙기게 한 겁니다. 이렇게 발언하셨습니다. 이건 완전 날조된 가짜 뉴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저희는 당연히 이게 품위를 손상한 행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의혹을 제기한 것도 아니고 단정적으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윤리 제소해 줄 것을 요청드리고요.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장관님,
네.
공공기관 지방 이전은 국정과제였죠.
네, 그렇습니다. 예.
맞죠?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국무총리실이나 행정안전부에서도 감사를 실시했어요. 이 지방 공공기관 이전 사업이 지지부진한 거에 대해서 감사를 실시한 거 혹시 아세요?
감사 여부는 뭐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만은, 예, 아마 전 국가적인 과제로 대대적으로 추진했던.
뭐 하여튼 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겠지만요. 그 당시 분위기는 국토부에서 공문을 세 번씩 보낸 것에 대해서 압박을 느꼈다는 게 성남시 공무원들, 뭐 검찰에서 나와서 진술하는 공무원들은 그렇게 얘기 안 했지만 일부 공무원들은 또 그렇게 진술한 공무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압박을 느꼈다 안 느꼈다는 주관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이걸 거짓말이다 아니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마치 이것도 거짓말로 치부하고 마지막에 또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만이 이렇게 거짓말에 거짓말을 하는데 이렇게 특혜를 주는 게 정말 희대 이렇게 얘기를 또 해요. 근데 이건 정말 우리가 이재명 국감하는 것도 아니고 백현동 특혜 의혹을 국감하는 것도 아닌데 저희가 만약에 도이치모터스 공범, 김건희 여사를 공범이라고 주장하면 그 용납이 되겠습니까? 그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잖아요. 의혹이 있다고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한 거지 공범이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최소한의 국회의원이 지켜야 될 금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금도를 지키지 못한다고 한다면 당연히 윤리 제소해서 금도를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앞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의장님 조치를 해주시기 부탁드리고 저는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위원장으로서 제가 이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국정감사 이제 예? 제재 보충이요? 아, 우리 이제 간사님들 간에 사실 아까 회의할 때 이제 재보충 질의로 마무리하기로 했는데, 자, 지금 이소영 의원님이 이제 질의를 이제 손을 드셨어요. 저희 종료 전에 그 추가적으로 더 하실 분 계세요?
예, 어떤, 예, 의사진행 발언. 자, 의사진행 발언으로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위원장님, 1년에 딱 한 번 하는 국정감사인데요. 이렇게 의원들 질의 기회 제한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질의할 게 없으면 안 하면 되지, 질의할 게 있다는 의원들 질의를 막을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지난 국감 돌이켜보면은 의원님들 열의가 있는 경우에는 차수 변경해서 1시, 2시까지 질의 계속한 사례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첫날 국감하고 마지막 종합국감은 제 기억에 거의 늘상 자정 부근까지 질의 계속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질의할 게 없으신 분들은 질의를 하지 않으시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지금 이소영 의원님이 이제 제안을 해주신 겁니다. 우리 저 간사님들께서는, 우리 간사님들께서는 저 의원님들이 지금 국정감사에서 뭐 계속 본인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의 문제 제기를 하고자 하시니까 잘 논의를 해주세요. 예. 그래. 예. 예. 오늘은 제가 저 이소영 의원님 말씀하신 내용을 충분히 제가 저도 이해하고 지난번에도 저희들이 이제 그렇게 국정감사를 운영을 했는데 오늘은 합의된 대로 운영을 하고요. 지금 말씀 주신 내용을 간사님들이 논의해서 다음 제가 말씀드린 다음은 종감이 아니라 차기하는 국정감사부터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논의를 하겠습니다. 예, 이소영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예, 예.
위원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 따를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국정감사 첫날 더 질의하겠다는 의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국정감사 마치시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유감을 표시할 테니까 회의록에 남겨주시고요.
네. 예.
아까 박상우 장관께서 다른 의원님께 하신 답변 때문에 제가 제재 보충 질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대통령 처가의 산비탈 땅이 대안노선과 겹치지 않고 보상 대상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어떠한 근거도 제시하지 않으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질의하고자 했으나 발언 기회를 받지 못해 질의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회의록에 남겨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장관님, 지금 문제 제기하신 내용을요, 확인을 해주세요, 다음에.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꼭 확인해 주십시오.
예, 예.
이거는 아시겠지만 끝날 일이 아니고, 계속 그 문제 제기가 될 수밖에 없는 문제입니다.
네, 예, 예.
자, 그리고 저 우리 문진석 간사께서 제안해 주신 문제, 우리 김 의원님에 관한 문제는 저 괜찮으시면 저하고 위원장하고 간사들 간에 협의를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간사님, 그렇게 협의를 하시는 게 저하고.
예, 저 간사님 그렇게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협의해가지고 이 사항도 다음 회의 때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